이번 시리즈의 마지막, 돈 대신 머리를 쓰라가 되겠습니다. 자, 직장 상사에게 가장 듣기 싫은 말을 조사를 해보니 21.7%가 시키는 대로 해. 그리고 21.6%가 머리는 폼으로 달고 다니냐? 생각을 좀 해봐라 가 있고요. 그리고 18.6%가 요즘 일이 없나 봐. 벌써 퇴근하게 등과 같은 말이 직장 상사에게 가장 듣기 싫은 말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머리는 폼이야? 생각이라는 걸 좀 해봐 라는 말이 되겠는데요. 자, 상사에게 듣기 싫은 말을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를 보면 독단형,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시키는 대로 해. 비꼬기형, 요즘 일이 없나 봐, 벌써 퇴근하게. 그리고 독설형, 머리는 폼이야? 생각이라는 걸 좀 해봐 등과 같은 말을 상사에게 듣기 싫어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중에서 고민을 좀 해봐라 이런 말이 좀 앞에 있었죠, 그죠? 자, 그래서 고민을 하면 최선의 방법을 이제 찾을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현재의 최선의 방법을 찾아라. 그리고 비싸게 만들지 말고 싸게 만들고 직접 사용해보고 나중에 돈을 들여서 만들어라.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여기 사례를 하나 보시면 그 차량에서 물건을 이제 하차 작업을 할 때 보통 보면 이렇게 수평 방향으로 물건이 하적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 하적이 되면 실제 라인에서 사용할 때는 이걸 이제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세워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수평 방향으로 하차가 된 제품을 다시 수직 방향으로 만들어 줘야 되니까 여기 뒤에 보시는 이런 간단한 기구, 손으로 작동할 수 있는, 수동으로 작동할 수 있는 간단한 기구를 만들어서 수평 방향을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보고 작업자나 어떤 관리자의 말을 들어보고 아래와 같이 돈을 투자를 해서 자동화를 한 거죠. 여기 보면 실린더가 있고 몇 가지 기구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개선을 하게 되면 좀 더 현장이 원하는 그런 개선안을 만들어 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보시죠. 이거는 중력을 이용한 방향 전환 장치, 진입 각도가 90%, 90도 전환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동영상을 한번 보시죠. 자, 물건이 가로 방향으로 가서 다시 수직 방향으로 떨어지는 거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가로 방향으로 가서 세로 방향으로 물건이 떨어지는 거 보셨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물건이 가로 방향으로 전진한 다음에 다시 이쪽 세로 방향으로 전환되는 걸 보셨습니다. 이 장치 안에는 동력 장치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무동력 전환 장치가 되겠습니다. 방향 전환 장치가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그 삼성 계열사에 말레이시아에 있는 법인에 적용을 한번 해봤는데요. 사실 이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었느냐면 코엑스에서 하는 물류 포장기기 전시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기기 포장 전시회에 가니까 위에서 보시는 이런 이제 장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장치를 보고 실제 말레이시아에 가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업체에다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 장치를 개발을 한 겁니다. 뭐 보시기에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데 실제 조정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각도나 길이 조정이 중요하다 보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장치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뭐 돈을 투자하지도 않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 한 뼈만 원만 있으면 아마 충분히 가능한 그런 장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사례를 한번 보시죠. 이것도 보시다시피 우리 말레이시아에 있는 공장에 적용했던 사례인데요. 이 작업자가 여기 보시는 컨베이어가 있죠. 이 컨베이어에서 이 rack을 수동으로 항상 들었다 놓았다 들었다 놓았다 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걸 들다 보니까 작업자 허리나 이런 부분에 무리가 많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개선을 했는데 우선 1차로 어떻게 개선을 했느냐면 발로 지렛대 원리, 이쪽에 보시면 풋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밟으면 여기 있는 트레이가 방향이 기울어지면서 이쪽으로 빠져나가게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다 보니 몇 가지 불편한 게 있어서 여기 보시는 공압장치하고 실린더를 장착해 가지고 사람이 레버만 돌리면 여기 위에 있는 이 트레이가 쪽 아래쪽으로 빠져나가게 이렇게 설계를 한 것입니다. 제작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돈을 들이지 않고 간단하게 제작을 해보고 그러고 난 다음에 돈을 좀 투자해서 2차 계산을 하게 되면 좀 더 현장에서 좀 더 좋은 컨셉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간이 자동화 장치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이 자동화 장치는 유튜브에 가시면 간이 자동화 장치, 슬라이딩 rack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정말 많은 간이 자동화 장치가 검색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참고로 이제 제가 몇 가지 주소를 적어 놨는데 이것뿐만 아니고요. 유튜브에 가시면 검색을 하시면 수많은 사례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여러분들 회사에 가장 적합한 사례를 찾으셔가지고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입니다. 예, 저 1차부터 해서 한 10가지 제가 그 제조 현장을 생산성을 혁신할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런 원칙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라인을 개선하고 설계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현장을 지금보다는 훨씬 높은 생산성, 그리고 이익도 많이 나고 원가도 절감되는 그런 회사로 만들 수 있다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면접을 보시려고 삼성이나 현대, LG 등의 면접을 보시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주로 이제 생산이나 기술이 되겠습니다. 생산이나 기술 쪽으로 면접을 보시려고 하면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1번부터 10번까지 이 내용을 좀 잘 이해하신 다음에 기술 면접관이 물어보는 그런 어떤 질문에 대해서 실제 여러분들이 제작도 안 해보고 경험도 안 해보셨지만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충분히 이해를 하신 다음에 이 내용을 아마 면접관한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아마 그 면접관은 상당히 감동을 받게 될 겁니다. 제가 한 2, 3년 전에 삼성그룹에서 그 기술 면접관으로 일을 좀 했었는데요. 물론 이제 생산관리, 자재관리, 생산기술, 제조기술 이런 쪽으로 이제 기술 면접을 오게 되는 신입사원이라든지 경력사원을 대상으로 해서 기술 면접을 많이 해봤는데, 사실 이 기업에서 요구하는 인력은 어떤 인력이냐면은 뭐 참신하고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현장 경험이 얼마나 많은가, 현장 경험이 많은 사람을 가장 최우선으로 선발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설명드린 1번부터 10번까지 실제 여러분들이 경험을 안 해보셨지만 마치 이 내용을 잘 이해하셔가지고 자기 것이냐 그 면접관한테 설명을 하게 된다면 아마 면접관은 충분한 감동을 받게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예. 자, 이런 부분에도 본 자료를 활용을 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예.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이걸로 시리즈를 끝내겠습니다.